준비가 되면 저와 함께 명상을 시작합니다. 편안한 자세를 합니다. 다리도 편안하게 툭. 팔도 편안하게 툭. 다음 종소리가 들릴 때까지 눈을 편안하게 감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가만히 느껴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나의 몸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호흡하는 나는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이제 제가 하는 말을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내어 따라합니다. 나는 내게 일어난 일에 감사하다. 나의 과거의 교훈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나는 경험을 통해 나의 삶을 최고로 만들어간다. 삶의 교훈은 내가 최고의 선택을 하도록 만들기에 감사하다. 나는 독특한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과거에 감사하다. 나는 매일 성장한다. 나는 앞으로 나아간다. 나는 나의 목표에 도달하고 있다. 나는 남들과 다른 선택을 한다. 나는 삶에 분명한 목적이 있다.
나는 나 자신을 알아차린다. 나는 나의 힘과 능력을 알고 있다. 나는 두려움과 저항에서 해방된다. 나는 내가 나아갈 방향을 분명하게 알고 있다. 나는 나에게 풍요, 행복, 그리고 즐거움을 선사한다. 나는 나에게 알맞는 고귀한 선택을 한다. 나는 나 자체로 사랑받는다. 나는 특별하다. 나는 독특하다. 나는 매력적이다. 나는 귀하다. 나는 나를 진실한 모습으로 탈바꿈한다. 나는 지금 여기서 단단하고 부드럽게 할 수 있다.